자, 아니 이게 이제 그 하체하거나 등하고 이럴 때는 이 벨트를 차고 해야지 이제 이 부상도 안 나오고 이제 이 허리를 받쳐주기 때문에 힘이 짱짱해서 이제 힘을 더 쓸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한번 차볼게요. 이거 이 사이즈가 제일 작은 거예요. 스몰 사이즈거든. 예. 일단, 어? 뭐야? 이 공간이 남네? 이게 사이즈 스몰인데.
잠시만요.
가만 있어봐. 이 공간이 남을 때, 남네. 이게 허리가 아주 훌렁나가지고 아직.
우와. 안 들어와.
아, 그러면은 이게 또 방법이 있어요. 자, 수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딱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벨트를 매면 돼요. 네, 이렇게.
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이쪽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짱짱해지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벨트 그러면 이제 이게 이렇게 해도 허리가 짱짱하게 맞죠? <laughs> 아, 이거 허리가 왜 이렇게 얇지? 이 벨트가 사이즈 스몰인데 이것도 커.
이것도.
야, 허리가 도대체 몇 센치예요? <laughs> 진짜 작네. 오케이, 해결.